자, 지금 청코너에 광주 MBS 지금 박희준 선수, 그리고 홍코너에 라온 킥복싱 이찬형 선수가 지금 대기하고 있고요.
너는 특별히 이쪽이 져도 청소 안 시켜줄게.
자, 일단 얼굴은 이찬형이 이겼어요.
어? 키가 크잖아. 자, 이 분 이 라운드.
자, 복싱 룰이고요. 자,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이 분 이 라운드요. 이 분 이 라운드입니다. 자, 시작, 시작됐어요. 자, 양쪽에 응원이 안 나오고 지금 한쪽만 응원이 나오고 있죠. 그죠? 어, 박희준 선수 좋아요. 자, 이찬형 선수가 진짜 주먹이 엄청 좋은 선수거든요. 그 두, 이 이찬형 선수를 상대로 얼마나 좋은 기량을 보여줄지가 궁금해요. 자, 여기 KTK 합동훈련이에요. KTK 합동훈련에서 지금 복싱 스파링을 하고 있는데, 자, 스위치. 이찬형 선수 스위치. 자, 이찬형 선수 압박하고 있고요. 박희준 선수, 어, 정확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박희준 선수 가볍게 주고 크게 맞춰, 자꾸. 자, 저렇게 맞으면 안 되는데요. 자, 계속 스위치 해주면서 이찬형 선수 싸우고 있습니다. 자, 라운드 이 분 이 라운드로 진행되고요. 어, 박희준 선수 계속 맞아요, 지금. 자, 계속 스위치 활용해주고 있는 이성현, 이찬형 선수. 자, 일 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지금, 자, 해설에 지금 진시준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 진시준 선수. 진시준 선수가 일단 서울말을 하나도 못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서울말을 하나도 못하는데, 자, 조금 불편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이 분 이 라운드 복싱 룰.
체급이 좀 다르기 때문에.
체급이 좀 다르고 일단 실력도 달라요.
네.
일단 이찬형 선수가 너무, 너무 압도적이에요, 지금.
타이밍도 달라요. 와, 타이밍 너무 좋아요.
힘들겠는데요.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근데 우리 또 박희준 선수 맞는 거 잘하거든요. 좋아요. 자. 어, 이거 너무 많이 맞고 있어요. 너무 많이 맞고 있어요.
아, 말이 안 나오네.
지금 뭔데 갑자기 벨이 울렸죠? 타임벨이 울리면 안 되는데 지금?
거의 아수라 느낌인데요?
<laughs> 이거 아수라장이지 그냥. 아, 지금 박희준 선수 너무 많이 맞고 있어요. 저렇게 얼굴 막 대주면 안 되는데요.
좀 더 옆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왜 헤드기어를 안 끼죠?
그러게 말이죠? 뭐 내구력에 자신이 있나 보죠?
프로 선수들도 항상 헤드기어를 끼셔야 됩니다.
기본입니다, 헤드기어는. 아니, 이찬형 선수 뭐 안 맞고 있어요. 안 받아줘요.
좀 치사하죠.
예, 좀, 좀, 그러니까 좀 받아줄 수도 있는데 안 받아.
몇 대 맞아줄 수도 있는데.
아, 이제 지금 들었죠?
아, 이제,
말하는 거 들은 거예요, 그죠?
그렇죠.
말하는 거 들었어요, 지금. 안 받아준다고. 지금 박희준 선수가 거리를 영 못 잡고 있어요. 자, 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이,
해설 말고 관전자 하겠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네.
자, 이번, 이번 경기 어떻게 보시, 어떻게 보셨어요?
네. 어, 조금 더 컨비네이션보다는 파워로 갔으면 됐지 않았을까.
<coughs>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났죠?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요, 그죠? 자.